오메가가 뭐냐면 세제곱해서 일 되는 요 방정식의 무슨 근? 허근을 우리는 오메가라고 하는 거야. 마찬가지로 세제곱해서 마일 되는 그 방정식의 허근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?
오메.
오메가라고 한다고. 그럼 우리는 이거 해놓고 는빵 만들고 인수분해 할 거라고요. 그럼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만들면 이거 인수분해 돼, 안 돼? 이거 몰라. 인수 어떻게 돼?
X 마 일에 X 제곱 더하기
x 마일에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빵이라고 되고, 마찬가지로 이거는 x 세제곱 더하기 일은 영 되는 거니까 x 더하기 일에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은 영이라고 되는 거라고. 그럼 생각을 해봐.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이야. 너는 빵 되는 x는 얼마야?
일.
실근이잖아. 그럼 너 빵 되는 우린 근을 하나 오메가라고 하는 거라고요. 이해돼? 이거 지금 허근 나온다고 판별식 써보면.
음,
너 빵 되는 x는 마이너스 일이지, 그지? 근데 너 실근이잖아. 그러니까 너 빵 되는 x, 너, 너 빵 되는 x가 우리가 지금 보고 싶었던 오메가라고.
음.
괜찮아? 일단 우리의 상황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빵의 한 근이 오메가가 된 거야. 근데 생각을 해봐. 오메가는 허근이야. 근데 지금 여기는 계수들이 다 어때?
일.
실수들이죠. 그럼 다른 한 근은 너의 어떤 근을 가질 수밖에 없어? 켤레근 가질 수밖에 없다고. 그럼 켤레복소수 표현이 우리가 위에다 모자 씌우는 거잖아. 또 다른 한 근은 오메가 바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야. 마찬가지로 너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은 빵이라는 한, 너 방정식의 한 근은 우리 오메가라면 다른 한 근은 오메가 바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. 괜찮아?
네.
자, 그래놓고 뭐 하는 거냐면 근과 계수 보는 거야. 근과 계수. 두 근의 합 얼마?
좋아요.
응, 그럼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라는 두 근의 합은 마일이 되는 거고, 두 근의 곱 얼마?
일.
음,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라는 두 근의 곱은 일이 되는 거고. 자, 오메가라는 건 이 방정식의 해라고요.
음.
대입하면 성립한다잖아, 그지?
음.
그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되는 거고, 당연하게 오메가 바도 마찬가지겠죠.
아,
오메가 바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일도 영이 되는 겁니다. 자, 우리 요 왼쪽에 있는 친구들은 세제곱하면 뭐 되는 친구들이야?
일.
일 되는 친구들이잖아. 그럼 당연하게 오메가 세제곱하면 뭐 되는 거야?
일.
일 되는 거고, 오메가 바도 당연히 세제곱하면 뭐 되겠어?
일.
일 되는 거라고. 이렇게 네 가지 장난감 모아놓고 가시는 거라고요. 이해되셔?
음.
여기서 마찬가지야. 오메가 오메가 바가 너의 해라고요. 우린 근과계수 두 근의 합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뭐라고 돼? 일. 두 근의 곱인 오메가 오메가 바는 일. 대입하면 성립한다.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인 거고 오메가 바도 마찬가지라고요. 마찬가지 여기서는 세제곱하면 뭐 되는 친구들이요?
일, 마일.
마일 되는 친구들이요. 그럼 여기서는 오메가 세제곱하면 마일 되는 상황이고 오메가 바도 세제곱하면 마일 되는 상황이라고. 이렇게 네 가지 장난감 모아놓고 우리는 문제를 다시 보는 거라고요.
네.
되셨어?
Yes, sir.